팔월 십칠일 성령강림 후 제십 주에 알려드리는 교회 소식입니다.
오늘은 성령강림 후 제십 주로 지키고 다음 주는 성령강림 후 제십일 주로 지킵니다.
금일 오후 예배는 지역 예배로 드립니다. 일, 이 지역은 충만성전, 삼, 사 지역은 로뎀나무홀, 오, 육 지역은 가나성전, 칠, 팔 지역은 대식당에서 드립니다. 다음 주 오후 예배는 의료인 선교회 헌신예배로 드립니다.
선교국 선교사님들을 위한 중보기도회가 매주일 오후 한 시 사십 분에 선교국 사무실에서 있습니다.
제십사 회 교회학교 중부연회 성경골든벨 대회가 팔월 이십삼일 토요일 오후 한 시에 설린교회에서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초등부 김다혜, 신유민, 중등부 김다은, 신지민, 최지인이 참가를 합니다. 성도님들의 기도 부탁드립니다.
숭의 티성경대학 가을학기를 개강합니다. 개강예배는 구월 칠일 주일 오후 예배에 있습니다.
드보라 찬양대 말레이시아 단기선교가 팔월 삼십일일 주일에 출발하여 구월 오일 돌아옵니다. 내용은 말레이시아 사바지역 세 개 교회와 두 개 신학교를 방문해 찬양예배를 드립니다. 인원은 총 서른 명이 함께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와 관심 바랍니다.
드보라 찬양대 단기선교를 위한 바자회가 팔월 십칠일과 이십사일에 진행됩니다. 판매 품목은 커피, 아이스티, 부침개, 떡볶이, 어묵, 꽈배기, 가래떡, 수박, 굿즈 등입니다.
남성교회 중부연회 연합회에서 주관하는 제사십삼 회 평신도 학예수련회가 팔월 이십팔일 목요일부터 삼십일 토요일까지 평창 한화호텔 앤드리조트에서 있습니다. 주제는 오직 믿음으로 복음의 삶을 사는 평신도입니다. 등록비는 십삼만 원입니다. 문의는 박성균 장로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교회의 부흥과 느헤미야 프로젝트, 미래 세대를 위한 남성교회 기도회가 매주일 오전 열 시에 남성교회 사무실에서 있습니다. 오십 세 이상의 남성은 누구나 오셔서 함께 기도하길 소망합니다. 기도회 후 주차장 안내합니다.
숭의 종합사회복지관에서 중장년 은둔 고립주민 관계망 강화 프로그램 골든 라이프 사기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진행일시는 구월부터 십이월까지 사 개월간 월수, 주 이 회, 총 이십칠 회 모입니다. 사업 내용은 웰다잉, 원예 힐링 테라피, 요리교실, 탁구 강습, 자조모임, 외부활동, 나들이, 박물관 체험, 김장활동입니다. 모집 대상은 만 삼십오 세 이상, 육십사 세 이하, 은둔 고립주민 열다섯 명입니다. 내방하셔서 신청하시면 되고 참가비는 무료입니다. 문의는 윤상철 사회복지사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개병임 권사께서 아들 원세종 성도가 코치로 있는 대한민국 장애인 태권도협회 국가대표 선수단이 제십 회 아시아 파라 태권도 챔피언십에서 종합 삼 위를 달성하여 감사하여 봉헌합니다.
교회 소식이 기도의 제목입니다. 교회의 모든 사역을 위해 기도하며 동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